4번 볼게요. 다음 글의 제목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선택지부터 보겠습니다. 중고차 얻는 거에 있어서의 팁. 2번 보증서에 대한 확인의 필요성. 3번 인터넷에서 불평을 보고하는 방법. 4번 자동차의 정기적인 체크의 필요성. 5번 중고차의 사소한 문제를 고치는 방법들. 볼게요. 4번에서 주제 문장을 고르는 것은 쉬웠습니다. 왜요? 명령문으로 뭐뭐 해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죠. 첫 번째 문장 보니까 사세요. 무엇을요? 더 새로운 중고차요. 근데 어떤 중고차인가 봤더니만 여전히 적어도 조금의 원래의 제조사의 보증서가 남아있는 그러한 중고차를 사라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보증서가 남아있는 그러한 중고차를 사라는 거죠. 그리고 또 뭐 하래요? 추가적으로요. 뭐 하세요? 백그라운드 체크 하세요 라는 거죠. 근데 무엇을 위해서요? 표시요. 근데 무슨 표시요? 자, 봤더니만 당신이 고려하고 있는 특정한 중고차 모델이 문제 있는 차인지에 대한 표시를 위해서 백그라운드 체크까지 하세요라고 이야기하고 있죠. 이 글에서 하고 싶은 이야기는 뭐예요? 그쵸, 중고차 살 때의 팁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